뉴욕 한복판 코리아타운에서 들려온 따뜻한 소식. 김혜경 여사가 직접 찾아가 교민들을 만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반찬가게, 한인마트, 그리고 서점. 김혜경 여사가 이 세 곳을 꼭 찾아간 특별한 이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맨해튼 중심가의 분주한 거리 속에서 한국의 숨결이 느껴지는 작은 공간, 바로 코리아타운입니다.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 교민들에게는 고향을 떠올리게 하는 특별한 곳, 그리고 외국인들에게는 한국의 문화와 음식을 만날 수 있는 창구이기도 합니다. 이날 코리아타운에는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퍼스트레이디 김혜경 여사였습니다. 고향의 향기를 만난 자리, 반찬가게 방문. 먼저 여사가 찾은 곳은 코리아타운 안에 있는 작은 반찬가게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코끝을 자극하는 고향의 냄새가 여사를 반겼습니다. 진열대에는 가지런히 놓인 각종 나물, 김치, 장아찌, 그리고 깔끔하게 포장된 전통 반찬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여사는 가게 주인과 이야기를 나누며 한국 전통 식문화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런 밥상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고리입니다. 그 옆에는 작게 전시된 자개 소반과 밥그릇 세트가 있었습니다. 여사는 유심히 들여다보며 K푸드는 맛이 아니라 이렇게 전통적인 도구와 함께할 때 그 매력이 더 살아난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현지 언론 기자들은 여사의 말을 빠짐없이 기록했고 교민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마트에서의 일상적 순간. 이어 여사는 코리아타운의 한 한인 마트를 찾았습니다. 마트 안은 한국의 재료와 식품으로 가득했습니다. 라면, 김, 고추장, 각종 채소와 고기들. 교민들은 이곳에서 한국의 맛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여사는 특히 즉석 떡볶이 코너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다는 떡볶이를 직접 살펴보고 김밥 재료 판매 코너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 순간 마트에서 장을 보던 한 교민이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뵙게 될 줄 몰랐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여사는 따뜻하게 손을 잡으며 고생이 많으십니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교민의 얼굴은 환하게 빛났습니다. 이 장면은 교민들에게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고국이 자신들을 기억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서점에서 만난 한류와 한국어. 세 번째로 김혜경 여사가 향한 곳은 코리아타운의 서점이었습니다. 서점 안에는 한국 문학 작품부터 최신 베스트셀러, 그리고 한국어 학습 교재까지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여사는 한류 스타가 표지에 등장한 잡지를 손에 들어올리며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런 잡지를 많이 찾나요? 직원은 네, 요즘은 드라마와 케이팝 덕분에 한국어 교재와 함께 이런 잡지들이 인기가 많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여사는 깊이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어는 뿌리입니다. 해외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건 우리 문화가 전 세계에 뻗어나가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그 말은 서점에 있던 교민과 유학생들에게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한번 한국인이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교민과의 짧은 대화, 큰 울림. 여사는 방문 내내 많은 교민들과 눈을 마주치고 짧은 인사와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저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라는 짧은 말이었지만 교민들에게는 오랫동안 기억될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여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멀리 미국에 살다 보면 한국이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사를 뵈니 다시 고향이 가까워진 기분입니다. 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항상 건강하시고 곧 더 자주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눈시울이 붉어진 교민들의 표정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현지 언론과 외신의 관심. 이날 김혜경 여사의 코리아타운 방문은 교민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현지 언론과 외신 기자들도 여사의 일정을 취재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은 한복 차림의 영부인이 반찬 가게에서 전통 밥상을 살피고 마트에서 떡볶이 재료를 들여다보며 웃음을 짓는 모습, 그리고 서점에서 한국어 교재를 살펴보는 순간을 빠짐없이 기록했습니다. 다음 날 신문과 방송에는 이런 제목이 달렸습니다. 한국 퍼스트레이디, 뉴욕 한복판에서 K-푸드와 K-컬처를 알리다. 문화 외교로서의 의미. 이번 코리아타운 방문은 단순한 쇼핑이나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문화 외교였습니다. K-food, K-팝, 한국어, 한복, 이 모든 것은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 대한민국의 국격을 상징하는 문화 자산이 되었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그 중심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국은 문화를 통해 세계와 소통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여기, 교민들의 삶 속에 있습니다. 뉴욕 코리아타운에서의 하루. 김혜경 여사는 반찬 가게에서 고향의 향기를, 마트에서 일상의 땀방울을, 서점에서 언어와 문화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곳에서 교민들의 마음을 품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순간은 교민들에게는 큰 위로이자 자부심이 되었고 대한민국의 문화가 세계 속에서 빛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김혜경 여사의 발걸음은 단순히 코리아타운의 골목을 누빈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대한민국이 세계와 함께 나아가는 여정의 일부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묻습니다. 김혜경 여사가 사랑받는 이유, 그것은 바로 이런 순간 속에서 드러나는 조용하지만 따뜻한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그 자리는 어, 다양한 변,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어, 자리 잡은 한인 이민자.
한국은 저희의 고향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힘을 모아 한인 사회는 물론 전 세계 한국인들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아, 헌신? 헌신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헌신. 헌신. 아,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건 챗지피티의 문제예요. 그건 챗지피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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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가 잘못한가요? 챗지피티 잘 몰라요. 한국 지피티를 쓰셔야 돼요. 오케이. 우리가 함께하면 저 대통령님 리더십 감사드립니다. 함께 나갑시다.
잘 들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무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